요즘 다이소 영양제가 굉장히 핫하죠. 저도 가보니까 가성비 좋은 제품들이 꽤 많더라고요. 통증의학과 전문의가 추천하는 다이소 영양제 top3 바로 알려드릴게요. Top 1은 비타민 D입니다. 함량이 2000 IU인데요. DSM 원료를 사용해서 품질이 매우 우수하고 2000 IU라는 적정 용량으로 하루 한 알만 드시면 충분해요. 제가 비타민 D는 매번 강조를 드리죠. 우리나라처럼 자외선이 부족하고 사람들이 일조량 받는 걸 꺼려하는 환경에서는 비타민 D 보충이 필수죠. 뼈 건강, 면역력, 항암 효과, 항염증 효과, 지방 감소, 혈압 관리, 당 관리, 정말 안 좋은 곳이 없습니다. Top 2 영양제는 칼슘, 마그네슘 복합 영양제입니다. 해조칼슘을 사용했는데 해조칼슘은 일반 칼슘에 비해서 흡수율이 높아서 칼슘을 먹었을 때 항상 위장 장애가 자주 생기는데 해조칼슘은 위장 부담이 매우 적은 편이에요. 그리고 마그네슘은 근육 이완과 신경 안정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평소에 근육통이 심하거나 평소 스트레스 수준이 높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다이소 영양제 중에는 정말 높은 고함량 제품을 구하긴 어렵지만 오늘 소개드린 세 가지 제품만큼은 굉장히 좋다고 판단되니까 여러분들도 관심 있으면 다이소에 영양제 쇼핑 한번 가보세요.